안녕하세요, 대한민국 팔로워 여러분. 오늘은 꿀팁 대방출 시간. 바로 화물차 운전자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장거리 운전 피로를 싹 날려버리는 특급 비법들을 준비했어요. 첫 번째 꿀팁. 스트레칭은 필수. 장시간 운전은 몸을 뻣뻣하게 만들죠. 틈틈이 어깨, 목, 허리 쭉쭉 늘려주세요. 휴게소에서 가볍게 걷는 것도 good. 두 번째, 건강한 식단. 햄버거, 라면만 찾지 말자고요. 과일, 채소 챙겨 먹고 물도 자주 마셔요. 탈수 오면 피로가 더 심해지는 거 아시죠? 세 번째, 충분한 수면. 잠은 보약. 졸음운전은 절대 금물. 졸리면 과감하게 쉬어가세요. 잠깐 눈 붙이는 것만으로도 피로가 싹 풀린답니다. 마지막 꿀팁. 긍정적인 마음가짐. 짜증나는 일, 힘든 일 있어도 웃으면서 넘어가자고요. 긍정 에너지는 피로 회복의 특효약이니까요. 자, 어떠세요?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당장 실천할 수 있겠죠? 우리 모두 건강하게 안전하게 운전하자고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